십육 장 요약. 여호수아 십육 장은 요셉 지파의 기업 분배에 관해 설명합니다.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각각 땅을 받았으며 이는 야곱의 축복으로 인한 것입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경계가 자세히 묘사되어 있으며 이는 동생 에브라임이 장자의 상속, 상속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에브라임 지파는 게셀 지역의 가나안 사람들을 완전히 쫓아내지 못하고 대신 종으로 삼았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불완전한 순종을 보여주며 후에 이스라엘에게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십육 장 에브라임과 서쪽 므낫세 자손의 기업. 요셉 자손이 제비 뽑은 것은 여리고 샘, 동쪽 곧 여리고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렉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렛 족속의 경계와 아래 벳 호론과 게셀에까지 이르고 그 끝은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기업. 에브라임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다롯 앗달에서 윗 벳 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믹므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 다아낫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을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아다롯과 나아라로 내려가 여리고를 만나서 요단으로 나아가고 또 답부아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외에 므낫세 자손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무역하는 종이 되니라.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